자, 오늘 수업은 네 번째 수업으로 최소 행복에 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최소 행복. 그래서 이번 주제는 최소 행복에 도달하는 방법 첫 번째로 다름을 멋지게 인정하라는 그런 주제로 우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다름을 멋지게 인정하라. 자, 행복따위 필요없다. 네 번째 수업, 다름을 멋지게 인정하라. 최소 행복을 이루는 방법이죠. 자, 지금 학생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선생님, 행복하면 사랑이 제일 먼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랑을 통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하는 건가요? 자, 사랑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표시합니다. 지금 이번 수업은 예고했던 대로 사례별로 최소 행복에 도달하는 구체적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수업이 되겠습니다. 사례별로. 자, 이번에는 사랑에 대해서 학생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통해서 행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죠. 왜 그런가? 사랑이 정말 행복을 주는 것인지 의심스러워서 그렇습니다. 사람이 가장 행복할 때가 바로 사랑할 때라고 하지 않는가? 하지만 사랑 때문에 마음 아프고 고민하고 때로는 불행해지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때때로는 사랑 때문에 행복을 잃어버립니다. 분명히 행복해야 하는데 말이죠. 왜 그렇죠? 자, 다음으로 사랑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커서 그렇네. 사랑은 저녁놀 하늘, 화려한 하늘이 아니라 아무렇지도 않은 보통 하늘이네. 사랑은 보통 하늘. 아름답고 화려한 사랑은 희생할 것이 너무 많지. 사람의 인생이 오랫동안 그렇게 한가할 수는 없는 걸세. 사랑을 통한 행복의 조건이네.
자, 학생이 다시 묻습니다. 사랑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것이 사랑 속에서 행복을 얻기 위한 방법이라는 말이죠. 사랑을 아름답고 화려한 장미꽃처럼 생각하는 한 그 사랑은 오래 지속하기 어렵네. 생각해보면 당연하지 않겠나. 무언가 기대 속에서 실망이 탄생한다는 말이군요. 그렇네. 하지만 그런 기대도 없이 어떻게 사랑의 설렘을 유지하겠습니까? 설렘이 없으면 더 이상 사랑이 아니지 않나요? 자, 노학자가 선생님이 답합니다. 사랑의 시작은 물론 시작은 설렘이겠지만 사랑을 지키는 것은 설렘이 아니네. 시작은 설렘이지만 유지하는 것은 설렘이 아니다. 무엇이죠? 사랑은 아침 안개처럼 차분해야 하네. 지킬 것이 많기 때문이지. 사랑은 의외로 침착해야 하는 것이지. 사랑은 침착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작은 설렘이 있지만 사랑을 하는 것과 사랑을 지키는 것은 다르다는 말이군요. 하는 것과 지키는 것은 다르다. 가족으로서 해야 할 일이 또 있는 거죠. 그럼 사랑을 지키려면 침착하고 냉철하게 뭘 해야 하는 건가요? 사랑의 묘약은 운명적 만남 같은 극적 사건이 아니라 자기를 좀 더 가꾸는 것이네. 사랑은 찾아오는 것이지. 행복도 마찬가지. 사랑을 억지로 만들려 하지 말라는 말이군요. 부자연스러움 속에서 사랑은 고사해버리네. 사랑의 묘약, 자신을 가꾼다는 것은 무슨 말이죠? 사랑의 묘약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자신만의 비밀을 만들라는 말이었어요. 자신만의 비밀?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자기 자신만의 비밀을 만들라고 합니다.
학생은 반론을 피죠. 사랑하는 사람끼리 비밀을 만들라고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내용과 다르죠. 사랑은 비밀투성이어야 하네. 현혹하고 유혹해야 하기 때문에. 비밀을 끝까지 깨지 말 것이며 자기만의 비밀을 더욱 만들어야 하네. 사랑의 시작은 호기심에서, 그 유지는 비밀에서라네. 하지만 사랑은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 한 곳을 향해 같이 가는 것이라고 수도 없이 말하지 않습니까? 둘이 비슷해져야 하는 것 아닌가요? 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건 언뜻 보기에 그럴 뿐이지. 네? 사랑은 비슷하게 되는 과정이 아니라 다름을 멋지게 인정하는 과정이네. 그와 영혼까지 공유하려 착각 말아야지. 네, 영혼까지 공유하려 비슷하게 되려고 하는 것들은 착각이라고 합니다. 그냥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멋지게 인정해야 하는 것. 좀 다르죠. 마지못해 인정하는 거하고 멋지게 인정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영혼은 분리돼야 하고요. 사랑 속에서 변치 않는 행복을 찾으려면 말일세. 변하지 않는 행복이라면 결국 변하지 않는 사랑이 필수 아닌가요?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사람의 마음만큼 변하기 쉬운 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변하지 않는 사랑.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자, 선생님 노학자가 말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당연히 변하지 않는 것들이네. 진정한 사랑의 대상은 변하지 않는 것. 순수, 열정, 선함, 감성, 정다움 같은 것이지. 자, 이런 것들은 변치 않겠죠. 외형적 사랑은 젊은 시절 몫일세. 그때는 그거밖에 없으니 할 수 없지 않나. 사실 이것은 행복의 비밀이지. 진정한 행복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을 사랑한다면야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좀 말을 얼버무립니다. 왜? 무엇이 마음이 걸리나? 네, 학생이 말합니다. 순수, 열정, 선함, 감성, 정다움 같은 훌륭한 모습들도 과연 변하지 않는 것인지 좀 의구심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렇겠죠? 이런 것들도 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성격이 변하듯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군. 어떻게 조금도 변하지 않을 수 있겠나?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네. 가능하다고 했지. 변하지 않는다고 하지는 않지 않았나. 조금은 괜찮네. 그 정도는 이해해야지. 약간의 변화는 인정을 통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겠죠. 사랑의 기술은 상대가 희생을 아까워하지 않을 정도로 자기를 매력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네. 자신을 매력적으로 만들어간다. 사람은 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의외로 주는 것도 꽤 좋아해서 줄만한 상대를 계속 찾는다네. 네, 그렇긴 합니다. 가능하다는 의미가 자신을 매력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면 가능하다는 말이군요. 사랑을 얻는데 그 정도 노력도 하지 않으면 사랑할 자격이 없지. 그런데 사랑이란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무조건 좋아하고 편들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소설이나 영화 속에서 항상 그렇듯이 말입니다. 그렇죠? 이상적 사랑은 무조건적 사랑이 되겠죠. 자, 노학자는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100가지 조건이 필요하고 그것을 지키는 과정이래. 작은 물건 하나 사는데도 거래 조건이 필요하지 않아. 사랑은 인생 최대의 거래지. 조건 없는 사랑은 소설에서나 찾게. 그런 사랑과 행복은 사흘을 넘기기 어렵다네. 자, 사랑을 위해선 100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 속임수, 사기란 말입니까? 사랑을 위해 죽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랑을 위해 죽기도 합니다. 그건 사랑의 마법에 걸린 몇 달 동안의 이야기지. 하지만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그때 사랑은 조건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짧은 기간 동안에는 조건 없는 사랑이 가능하기는 하죠. 그런 열정적 사랑이 사랑의 가치를 폄하하는 것은 아니네.
하지만 우리가 다루는 것은 사랑을 통해 인생 전체에서 행복을 이루는 방법에 대한 것일세. 우리는 지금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통해서 행복하기 위한 방법을 공부하고 있는 중이니까 좀 관점이 좀 다르죠. 자, 학생이 말합니다. 행복의 대상이 짧은 <clears throat> 기간 동안의 열정적 사랑에 대한 행복의 대상이 짧은 기간 동안의 열정적 사랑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인생 전체 행복의 총합이란 말이지요. 그렇죠? 선생님의 말을 잘 이해했습니다. 사랑의 조건이 필요하단 말은 잠깐 동안의 열정적 사랑이 아닌 50년 이상의 긴 세월 동안 사랑을 통해 오랫동안 행복하기 위한 방법이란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해한 것 같군. 그래, 그 거래의 조건이란 게 뭔가요? 자, 그 거래의 조건이 무엇일까요? 예를 들면 즐거움이지. 즐거움. 네. 사랑의 대상은 아름다운 자가 아니라 즐거움을 주는 자가 좋네. 아름다움은 오래가지 않아서 거래에 있어서 자격상실이지. 행복의 친구는 아름다움이 아니라 즐거움이네. 자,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잘 생각해야 되겠죠. 즐거움을 주는 자라면 행복한 사랑을 위한 가치 있는 거래 대상이 된다는 말인가요? 그렇네. 즐거움은 어떤 것들인가요? 자, 즐거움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즐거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편안함을 느끼게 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만들거나 밝은 분위기를 빚어내거나 같은 취미를 가지거나 멋진 외모를 꾸미려 노력하거나 사람 관계가 좋아 항상 활기가 넘치거나 뭐 이런 것 아니겠나. 뭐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아주 어려운 건 아니고. 그렇네. 이런 즐거움을 받으면 상대도 무언가 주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거래는 주고받는 거니까요. 그렇게 되겠죠. 상업적 거래는 주고받아야 하겠지만 사랑의 거래는 각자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주는 것이네. 거래지만 주고받는 것은 없지.
알듯 말듯 합니다. 사랑은 소나무 향 같은 것이네. 너무 주려 받으려 하지 말게. 주어도 불편하고 받아도 불편하지. 주면 받고 싶고 받으면 돌려주어야 문제없으니 말일세. 자신의 매력만 키워가라는 말이군요. 네, 그런 말입니다. 나이는 들어가고 젊음은 지나가는데 매력을 유지하고 키워가는 게 가능할까요? 자, 어떨까요? 그렇게 어렵지 않네. 세월에 맞는 매력을 지니면 되는 거니까. 억지로 아름다워지려, 젊어지려고 할 필요 없지. 세월에 맞는 매력을 가지면 되겠죠. 그래도 매력적이라면 툭 쏘는 듯한 코를 자극하는 향수처럼 눈길이 가는 어떤 것이 있어야 하지 않나요? 노학자가 <coughs> 말합니다. 재미있는 TV를 보거나 맛있는 삼겹살을 먹는데 그런 건 필요 없네. 우리의 일상이 되겠습니다. 삼겹살을 먹는데 뭐 엄청난 게 필요 없죠. 사랑은 편하고 순수한 무향이네. 향수가 지속되면 두통을 일으킬 것이야. 행복한 사랑은 그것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순한 것이지. 그럼 무향이면서 눈길을 끄는 매력이 무엇인가요? 자, 학생이 묻습니다. 그런 게 뭐가 있겠나? 자, 우리 인생은 냄새와 향기로 가득하다네. 너무 많죠. 고등어를 구워 먹으면 환기를 시켜야 하지. 삼겹살도 소고기도 마찬가지 아닌가. 진한 향수도 잘 때는 잠을 방해할 걸세. 무향은 아무런 자극이 없는 것이네. 그것으로 충분히 눈길을 끌 만한 매력인 거지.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향기를 내뿜네. 자기 주장, 자기 생각, 자기 논리로 가득하지. 그런 향기가 나지 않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매력이네. 너무 자기 주장도 하지 말고, 너무 가꾸지도 말고. 자, 동의할 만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그런 매력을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겠죠. 물론이네. 어떻게 그런 매력을 누구나 다 가지겠나.
그럼 그런 매력이 없거나 부족한 사람에게는 소용없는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자, 선생님이 어떻게 답하나 봅시다. 사랑은 하루하루 매력을 만들어가는 것이 죽음의 순간까지 말일세. 부지런하면 무엇이든 조금은 가질 수 있네. 사랑도 마찬가지, 행복도 마찬가지일세. 매력이 없어도 부족해도 준비해 가거나 노력하면 조금은 되겠죠. 그렇네. 노력하는 모습은 항상 매력적이니까. 선생님, 그런데 매력을 만들어가고 매력적 모양을 추구하고 사랑으로 거래를 하고 이런 것들은 감성적인 건가요? 이성적인 건가요? 사랑은 기본적으로 감성적인 것 아닌가요? 이런 의문이 들만 하죠. 사랑은 감성적 요소가 충분히 있습니다. 자, 노학자 선생님의 말은 사랑은 감성적인 만큼 이성적인 면도 크네. 감성만이면 사랑은 어느새 도망가 버리지. 우리는 감성으로 사랑에 흥분하고 이성으로 사랑에 전념한다네. 이성으로 오랜 기간 동안 사랑을 유지한다는 말이겠죠. 감성 반, 이성 반이란 말이군요. 그렇지. 사랑을 시작할 땐 감성적인 부분이 크고 사랑을 유지하려면 이성적인 부분이 더 중요하다네. 이성적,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좀 계산적으로 들리겠지만 결국 사랑도 나에게 이익이나 도움이 돼야 유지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사랑도 자신에게 이익이 되어야지만 사랑이 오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게 세상 어디 있겠나. 그러니 사랑도 거래란 말을 들을만 하군요. 그렇죠? 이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렇지. 하지만 사랑에는 특별한 것이 있지. 사랑의 기쁨은 내가 아닌 그의 즐거움이지. 대상의 즐거움이죠. 대상의 즐거움. 내 것은 얕은 우물이고 그의 것은 깊은 바다라네. 행복한 사랑의 조건이지.
논리적으로는 잘 설명이 안 되네요. 상대방이 즐거워하는데 왜 내가 기쁘겠나? 상대방이 즐거워하는데 내가 왜 기쁠까요? 글쎄요. 논리적으로는 일심동체라서 그런가요? 일심동체가 더 논리적이지는 않군요. 아까 아니라고 했었죠. 자, 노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상대가 즐거우면 그가 기분이 좋아지고 그렇다면 그의 사랑은 더 깊어질 것 아닌가. 그의 사랑이 깊어지면 자신에게 더욱 헌신할 테니 그가 즐거우면 기뻐할 만하지 않나. 게다가 나를 즐겁게 하는 것보다 그를 즐겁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쉬우니 그렇게 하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겠나. 그렇죠? 그럴 수 있겠군요. 상대의 즐거움을 우선하는 것이 중요하군요. 그런데 상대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 중 최고는 무엇일까요? 그것을 알면 상대를 쉽게 만족시킬 수 있을 테니까요. 자, 노학자가 말합니다. 상대를 즐겁게 하기 위한 사랑의 규칙은 그가 처음 사랑했던 나를 가능한 유지하는 것이네. 행복한 그는 저절로 나를 행복하게 할 걸세. 그가 처음 사랑했던 나를 가능한 유지하는 것. 아, 그렇군요. 사랑이 식어가는 이유는 반대로 그가 처음 사랑했던 나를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이군요. 그렇겠죠. 하지만 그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나이도 먹고 사랑은 불편한 일이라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 편안하다면 이미 사랑은 지나간 것일세. 불편한 것을 감수하는 인내와 노력이 사랑을 유지한다. 자, 사랑이 편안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편안함을 느낀다는 것이 아주 이기적이거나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이네요. 감내와 노력이 없다면 더 이상 사랑이 아닙니다. 그 감내와 노력의 대가가 결국 사랑이란 말인가요? 물론이네. 자, 학생은 이와 같은 선생님의 말로부터, 노학자의 말로부터 결국 사랑은 거래라고 인정하게 됩니다.
사랑은 주는 것만큼만 받을 수 있네. 누구든 성인이 아니라 사람이지. 사랑의 대상은 성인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주는 것만큼만 받을 수 있는 보통 사람이죠. 그 이상을 요구하면 화를 내는 법이네. 이는 행복을 위한 확실한 법칙이지. 사랑을 통해서 행복하기 위한 방법은 내가 주는 것만큼만 받기를 원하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다름을 멋지게 인정하라 라는 주제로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랑을 통해서 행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자유로울 수밖에 없는 필연을 만들라라는 주제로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최소 행복을 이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